카페에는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딱 한 자리가 있습니다. 하지만 돌아가도 현재는 바뀌지 않고 커피가 식기 전 반드시 돌아와야 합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인생을 고치러 오는 게 아니라 말하지 못했던 한 문장을 말하러 옵니다. 어떤 후회는 풀리지 않은 사건이 아니라 끝내 꺼내지 못한 말 한마디입니다. 세 문장이 놓인 상황을 따라가 봅니다. 도쿄의 한 골목에 평범한 작은 카페가 있습니다. 그곳에는 손님들이 속삭이듯 전하는 소문 하나가 있습니다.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딱 한 자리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하지만 그 기적은 마음대로 쓰는 능력이 아니라 규칙으로 묶인 아주 짧은 예외입니다. 과거로 가도 현재는 바뀌지 않고 자리에서 일어날 수도 없으며 무엇보다 커피가 식기 전 반드시 돌아와야 합니다. 그래서 이 카페의 시간 여행은 인생을 고치는 장치가 아니라 마음의 매듭을 다루는 방식이 됩니다. 사람들은 바꾸고 싶은 사건보다 끝내 꺼내지 못했던 말 한마디를 품고 그 자리에 앉습니다. 결국 남는 것은 바뀐 과거가 아니라 겨우 꺼내놓은 한 문장입니다.